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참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다음 극한을 만족시키는 에프 사의 값을 구해보자. 자, 이게 문제인데, 아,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의 어떤 상황을 좀 얘기를 하고 나서 문제를 접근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x가 a로 가는 상황에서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의 값이 k가 됩니다 라는 것으로부터 알 수 있는 상황 중 하나는 뭐냐면 x에 a를 대입할 때 분모가 영이니까 그 값이 수렴하려면 분자도 영이다. 그러니까 에프에이는 영이 돼야 되는, 따라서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갖고 있는 어떤 함수입니다 라고 하는 걸 알 수는 있죠. 물론 이거 이외에 뭐 미분계수의 정의로부터 에프 프라임 에이는 케이다 뭐 이런 식도 끄집어낼 수는 있지만 에프엑스의 어떤 형태가 엑스 마이너스 에이를 인수로 갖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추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x에 a를 대입할 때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분의 에프엑스의 값이 수렴합니다 라는 것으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럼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는 함수의 형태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x에 a를 대입할 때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n제곱분의 에프엑스의 값이 수렴한다면 요 에프엑스라는 놈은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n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는 어떠한 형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것으로부터, 그 값으로부터 우리 이제 이 문제를 한번 접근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얘기할 수가 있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그러한 이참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마이너스 일일 때 이 분모에 x 더하기 일의 제곱을 마이너스 일 대입할 때 영 되는 그 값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분자는, 이 분자는 x 더하기 일의 제곱을, 이 분자는 x 더하기 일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는 어떠한 식입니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그 분자가 x 더하기 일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는 상황은 셋 중 하나의 형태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러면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 x 더하기 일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는 상황. 근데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니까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 결국 x 더하기 일의 제곱이거나 두 번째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함수가 x 더하기 일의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는 최고차항 계수 일인 이차함수이거나 아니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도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갖고 있고 에프엑스 플러스 일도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갖고 있는, 그러니까 각각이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갖고 있는, 그럼 이 함수로 본다면 이 함수가 x 더하기 일을 하나만 인수로 갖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다. 이렇게 셋 중 하나의 꼴로 얘기할 수 있죠. 그럼 요놈도 x 마이너스 일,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가져야죠. x 더하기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b. 아, 이러한 꼴이 될 수 있는 셋 중 하나의 꼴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이제 셋 중에 조건을 만족하는 걸 구해보면 되는데, 그럼 첫 번째 상황 에프엑스 더하기 일이 x 더하기 일의 제곱이라는 것은 결국 에프엑스가 x제곱이라는 얘기고요. 그럼 걔를 주어진 극한식에 집어넣어주면 x가 일로 가는 상황, 마이너스 일이죠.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는 상황에서 분모 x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더하기 일의 제곱 분의 분자는 에프엑스가 x제곱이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일 거고요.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x 더하기 일 제곱 이렇게 돼서 이거 서로 공통인수로 약분해주고 또 x 빼기 일 하나 약분해주고 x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이 극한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근데 이것은 문제 이가 됩니다 라고 했던 그 조건의 모순이죠. 그러니까 일 번은 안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두 번째 상황. 두 번째 상황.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 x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는 상황. 그 얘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해버리면 x는 t 더하기 일이니까 에프티는 t 더하기 이의 제곱, 즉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이의 제곱으로 보는 이 상황이라고 한다면, 자, 똑같이 문제에 주어진 극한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분모는 x 마이너스 일, x 더하기 일 제곱이고요. 그럼 분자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x 더하기 일의 제곱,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x 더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마찬가지로 분모 분자 공통인수 약분해주고 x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분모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분자는 이의 제곱인 사가 돼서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역시 문제에 주어진 조건 이가 된다의 모순이니까 두 번째 상황도 탈락이네요. 그럼 결과적으로 조건을 만족하는 것은 이 세 번째 상황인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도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갖고 있고 에프엑스 더하기 일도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갖고 있는 그 상황이다. 즉 에프엑스 더하기 일을 다음과 같이 놓고 문제를 풀어주겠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그 세 번째 상황, 즉 x 더하기 일을 t로 치환해버리면 이 값은 t가 되고, 그럼 x는 t 빼기 일이니까 주어진 식은 t 빼기 일 빼기 a가 되죠. 따라서 에프엑스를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로 놓겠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그거를 주어진 극한식에 집어넣어주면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분모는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더하기 일의 제곱이고요. 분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x에 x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얘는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으니까 얘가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요. 곱하기, 곱하기를 아, 자리가 없으니까 그냥 여기다가 쓸게요. 곱하기 그 다음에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x 더하기 일 곱하기 x 더하기 일 빼기 일 빼기 a니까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데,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 함수도 x 더하기 일을, 즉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이 함수도 x 더하기 일을 인수로 가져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가 x 더하기 일과 이 값이 x 더하기 일과 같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a의 값은 이퀄 마이너스 삼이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따라서 에프엑스의 값을 구하면, 아, 일단 확인을 먼저 해볼게요. 자, 그러면 다시 주어진 이 식을, 이 식을 다시 한번 넣어서 확인을 해보면, 그러면 공통인수 지워주면 x 더하기 일 제곱, 그 다음에 여기 x 더하기 일이죠? 이거 x 더하기 일이죠? 지워지고요. x 마이너스 일도 서로 지워지네요.
그리고 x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a가 마삼이니까 실제 이가 되는 거 확인이 가능하다. 실제 이가 되는 게 확인이 가능하죠. 그래서 세 번째 게 맞는 상황인 게 된 거고요. 그럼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x 곱하기 a가 마삼이니까 a에 마삼을 집어넣어주면 x 더하기 이가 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프 사의 값을 구하면 사 곱하기 육, 이십사가 됐네요. 정답 사 번이죠.